자, 우리 쪽지시험 답 맞추겠습니다. 자, 일 번은 사 번, 이 번은 블루오션, 삼 번은 사 번, 사 번은 사 번. 자, 오 번에 일 번은 회피, 이 번은 타협, 삼 번은 완화예요. 완화. 사 번은 예, 문제 해결도 괜찮고 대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두 개. 자, 가장 완전한 해결 방법. 예, 문제 해결도 괜찮고 대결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육 번은 아, 사 번이죠. 단합 대신에 타협이 들어가면 되겠다. 타협이. 그 다음에 칠 번은 이 번. 자, 팔 번은 매트릭스. 자, 구 번은 삼 번. 오늘 배운 걸 겁니다. 자, 십 번은 사 번. 인사 배제 신축성이 없다. 그죠? 십일 번은 삼 번. 십이 번은 사 번. 십삼 번, 사 번. 오늘 배운 겁니다. 자, 십사 번은 사 번이죠. 정치적 중립성 아니죠. 적극적 인사행정은. 정치적 임용은 뭐냐면 아까 고위직의 정실주의 요소를 가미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 얘기야. 그러니까 고위직은 정치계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십오 번 예전에 배운, 저번 주에 배운 건데 사 대 요소. 채용, 그 다음이 사기앙양, 사기앙양, 채용, 사기앙양. 자, 십육 번은 사 번, 십칠 번은 일 번. 자, 십팔 번 처음에는 엽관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적극적 인사행정. 적극적 인사행정. 십구 번은 일 번. 이십 번은 일 번. 네. 다 맞으신 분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네. 없으시나 보네. 그럼 이제 들어갈게요. 자, 우리 가로놓기 조금만 하다가 들어가겠습니다. 가로놓기. 제 책은 이백삼십오 쪽이고요. 오늘 한 거부터 들어갈게요. 이백삼십오 쪽에 어, 사십구 번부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적주의 특징이 아닌 것은냐? 실적주의 아까 요거부터 시작했거든요. 자, 공직취임의 기회균등 맞죠? 실력 있으면 무조건 올라가. 정치적 중립성 요구 괜찮습니다. 공무원의 신분 보장이 된다. 맞죠? 대통령이 바뀌어도 잘릴 염려는 없습니다. 적극적인 모집은 아니지. 그리고 개방형 임용제가 아니라 어, 폐쇄형입니다. 폐쇄형. 여기서 두 개가 틀린 거고. 자, 오십 번 적극적 인사행정의 특징이 아닌 거.
자, 비융통성이 아니라 융통성입니다. 그렇게 해서 뽑은 사람을 능력 발전시킨다고 얘기를 했고요. 정실주의 약간 그런 음, 그, 그 느낌이 좀 든다라고 표현했고, 개방형 괜찮지요. 신분 보장 안 되지요. 네. 직업공무원제 특성입니다. 정치적 중립성 맞죠? 직업공무원제니까. 폐쇄적 인사행정 맞아요. 신분보장 강화. 인사배치의 신축성이지 비신축성이 아니라. 그리고 재직자의 사기 앙양. 응, 뭐, 뽑겠지 뭐. 그렇게 해서 직업공무원제니까. 자, 그럼 오십이 번입니다. 개방형 또는 폐쇄형 중에 하나예요. 재직, 어, 재직자의 사기가 저하되고 인사행정의 질적 수준이 향상되는데 뭘까요? 개방형 같아요. 오십삼 번입니다. 사람 중심의 공직 분류하니까 계급제를 얘기하는구나. 인사배치는 신축성이 있다라고 표현했고요. 자, 그 다음에 직위분류제가 시작되는 가장 최소의 기초가 되는 단위 뭘까요? 직위 또는 보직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오 번 직무분석. 아까 직무분석이고 직무평가가 있었는데 직무분석에 대한 겁니다. 자, 종적인 분류. 종적인 분류 맞아요? 네. 등급의 결정 아니지. 이건 직무평가지. 보수의 합리화. 이건 또 역시 직무평가. 직무기술서를 근거로 작성. 음, 괜찮지요. 자, 직위분류제의 특성입니다. 직무중심. 맞지? 일반 행정가. 아니에요. 전문행정가입니다. 비신축성. 맞죠? 폐쇄성, 폐쇄형? 아니, 개방형 대부분 따릅니다. 신분보장, 어, 약해죠. 미국에서 채택? 예, 맞네요. 자, 직위분류제 수립 절차. 맨 처음에 준비작업, 그 다음에 직무 조사, 그리고 나면 직무 분석, 그 다음에 직무평가. 그래서 직급명세서가 만들어진다. 자, 시험의 허용성 기준입니다. 응시자의 시험 성적과 채용 후의 근무 성적을 비교했대요. 뭘 보려고? 타당도를 보려고. 자, 동일 답안을 다른 채점자가 채점한 결과가 거의 근소하대요. 뭘까요? 객관도를 얘기하는 거지. 오십구 번입니다. 직무의 종류와 내용을 달리하는 직렬의 직급으로, 아, 다른 직급으로 가는 거네. 그럼 이걸 전직이라고 하는 거고, 우리나라에는 없다. 전직 시험을 봐야 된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자, 육십 번입니다. 보건의료 인력의 수요 추계. 아, 보건의료 인력의 수요 추계입니다. 자, 인력의 손실 계산. 예, 신경 써야 되지. 인구의 증가. 맞나? 아니구나. 어, 공급 추계, 이건 공급 추계죠. 수요 추계니까 처음에 인력의 손실 계산이니까 공급 추계. 인구의 증가는 수요, 교육 수준 수요, 양성기관의 졸업생 수 공급, 도시화 정도 수요. 예. 자, 이거는 감수성훈련 예전에 배웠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